셋째, 모빌 어플을 설치한 후에는
월드 매트는
캠핑용으로도 가능한데.
이게 딱 침낭 사이즈야.
큰 사이즈네.
전기 방석이네.
전기방석.
따뜻하겠다. 야전 침대 위에.
아, 침낭 안에서.
아니야, 침낭 말고 야전 침대 위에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곳. <laughs>
<laughs>
네?
신일 히터 490W 최고가. 오, 똑같이 생긴 것 같아. 온도 조절도
아, 이거.
여기.
시코 코리아에서 나온 딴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가격이 거의 배더라고. 근데 이거 신일은 지금 할인 행사에서 89,800원이면 괜찮다.
회전도 되고.
괜찮다.
음료
벨, 그리고 체크 무늬는 요 세 종류 있는데 엄청 따뜻하겠다.
보들보들하네.
보들보들하고.
가격은 이거는 인기 상품이라서 할인은 안 하네.
가격은 32,000. 봐봐. 어?
이건 뭐야?
이거 버튼 담요인데
오, 옷으로도 입을 수 있네.
입고 있을 수 있. 괜찮다.
13,200. <laughs> 항상 보던 거.
이거는 노르딕 스타일.
아,
이런 거 무늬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손잡이도 다 있어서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괜찮아요. 몇 개 저렴하다.
가격이
18,900원.
랜턴하고 같이 포함된 건데,
이거는 진짜
후디스 가습기 랜턴.
아, 불 조절이다.
불 조절이고 on off는 이거 눌러서 껐다 켰다 하는 거네.
아, 맞아.
아, 이거는 캠핑장 용도로 썼다.
너무 예쁘다.
이건 괜찮네.
괜찮은데?
500리터 용량 사용 가능하고, 초음파 가습이고, 무선으로도 충전 사용 가능하고. 어허, 불도 켜지면서, 그지? 이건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코베아에서 나온 거 요즘에 큐빅 전기 없는 데서 쓸 수 있어서 가스로.
히터네, 그지?
백패킹은 좀 무리인가?
<laughs>
<laughs> 너무 큰가? <laughs> 화면에 봤을 때보다 너무 작아서 너무 귀엽다.
귀엽네. 여기 조절하는 데가 있고. 디자인이 참 예쁘네. 가스로 사용하는 거고.
귀엽다.
이런 것도 뭐 감성적이네, 그지? 커피 장작?
신기하다, 이거. 시내 캠핑은 더 감성적이에요.
장작이. 아, 저기 커피 장작이네.
발열량과 긴 지속 시간이 있대.
음.
손쉬운 점화. 이렇게 생겼다. 봐.
지구를 지키는 커피 장작이래.
이건데.
음.
이런 게 있구나. <laughs>
어.
자연숲이고 7kg.
음. 76.
7kg에 17,000원. 12kg에 12,000원. 그리고 크다 맞지? 오래 쓰겠다. 차콜. 가장 쉽게 쓰는 거.
야자.
이거는 <laughs> 구이용.
아.
이건 뭐, 몇 킬로야 이게?
이거 몇 번 쓰겠다.
10kg, 10kg. <laughs> 선물 야자숯이다.
음.
2만.
네.
그릴이 18만 9천원.
정원 있네.
있는 집에 가든에서.
가든에서 바베큐 할 때 이런 거 있어.
<laughs>
엄청 크다.
6피에 6개에 25,980. 항상 우리가 많이 쓰는 거지.
그렇지. 카키색 있던데 여기는 베이지밖에 없네.
베이지색.
지금 종류가 많지 않고 한 두 가지 종류 정도? 여기 있는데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Bedroom, 이거는 거실.
A형 텐트 요즘 인기 많습니다. A형 사이즈는 210에서 210, 높이가 150cm.
하고 이게 이라서 이게 그건 것 같아.
원단이 약간 두껍단다. 두껍고 자립형이랍니다. 그냥 팩을 안 박아도 쓰는 자립을 할 수 있는 형. 이 파크론 캠핑 매트는 우리 집에도 뭐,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거. 깔아놓으면은 배기지도 않고.
그렇지. <laughs> 표준말 좀 쓰세요, 강에서.
<laughs> 어.
<laughs> 요즘에는 이제 가격 요런 거는 필수로 가지고 있는 거지, 이제. 요것도 5cm 두께감이 좀 크단다.
어.
공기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그냥 자동 자충식이래, 자충.
어.
196에 136.
자동 충전식이고 차량에 맞추어서 조절이 돼서 단차가 있고 배기 있는 것도 많은데 이게 딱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이 된다 하니까 괜찮다.
차박용으로.
근데 툴 세트가 좀 너무 크다. 크기 집게.
집게, 가위, 종류별대로 다 있네.
아, 이렇게.
가볍고.
오, 4개에 69,800원이면 거의 17,000원 정도.
17,000원. 좋네.
엄청 가벼워.
그렇지. 440mm.
손잡이가 고정이어서.
접히는 게 아니네. 휴대하기가 좀 그러네. 오, 이거
IGT 테이블처럼 안에 이렇게 수납도 되고,
4인용 테이블인데 그릴하고 테이블이 결합돼 가지고 조리도 같이 가능하고 다리하고 프레임이 모두 접힌다. 아, 이거 샘플 한번 보고 싶은데 숯하고 같이 있을 수 있게.
키친 테이블 요리할 때 쓰는 걸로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이제 가스 버너 같은 거 놔둘 수 있게 하고, 여기는 조리하는 대로.
네.
콜맨.
오, 콜맨 파이어. 자, 이 위에서 이렇게 비춰봐야 돼. <laughs> 아, 이렇게 밀어서 꼽는 건가? 아, 이렇게 잠금이 있고.
부피는 직화로보다 더 훨씬 작아서, 근데 저렴하게 직화로처럼 쓰고
스테인레스라서 화롯대와 함께 사용이 가능한 테이블입니다.
스탠리 아이스박스 이거는 28리터.
자기 한번 들어봐. <laughs> 자기 못 들고 다니겠다.
와, 진짜 이게 바퀴가 없네.
근데 엄청
좀 너무 크긴 크다.
가격은 147,000원이고,
근데 지금 할인 안 해서 좀 비싼 것 같아.
그냥 워터저그 제품은 이번에 스탠리 컵인데
할인할 때 사야. 그린하고 실버, 화이트, 실버 해서 4개.
4개.
근데 되게 크다.
이렇게 보니까 한 5만원대 사피. 와,
자기야. 와, 여기 맥주 피처 잔이다.
이 뭔, 클래식 피처 잔이네.
와, 여기 뚜껑이 완전 밀폐가 되고 안에 스탠드.
잔이네.
너무 예쁘다.
<laughs> 됐다.
소주 타 먹어요. <laughs> 맛있겠다.
하이볼 하면 되겠다.
쓰는 돈.
그치? 효과는 다 달고.
최대 24시간 분리되는 게 아니라서 잊어버릴 염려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분식.
밀폐력도 주고.
오케이. 괜찮네.
괜찮다. 여기 뭐 양념통이나 그냥 예쁘니까. 오.
43,980원. 소프트 쿨러.
컬러. 엄청 가벼워서.
하드하네, 그지? 하드하네.
근데 엄청 22캔이 들어간다니까 엄청 많이 들어가네.
괜찮다. 방수도 되고, 잠잘 때 제일 편하게 자야 되네.
언니 베개 항상 유명한 언니 베개. 언니 베개 하도 만져갖고 지그머다. <laughs>
<laughs> 침낭처럼 휴대용 주머니가 있어서 좋네.
세탁기에 빨아도 되고.
가죽 장갑? 가격만 보자 잠깐.
두 개.
소가죽이고, 두 개에 21,980원. 자, 이거는
이거는 지금 크리스마스가 지나서 5,000원 할인한다. <laughs> 편하다.
편해? <laughs> 크니까 편하지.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지? 아, 부피가 너무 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지금 할인할 때
두 가지 색이 있네.
세트로 사면 되겠다. <laughs>
<laughs> 아, 그 다음에 이거는
폴딩 체어인데
폴딩 체어에 커버까지 포함이네. 아.
아, 접으면
접어도 크다. <laughs>
부피가 조금 많이 차지하네.
크면 편하다, 그치? 데크체어.
이거 야전 침대. 콜맨 건도 너무 무거워서 부피도 많이
엄청 무게는 좀 나간다.
엄청 무겁지? 근데 설치는 그냥 펴면 되니까 간단해서 좋긴 좋은데 너무 무겁고 부피가 너무 크다.
무겁다. 왜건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바퀴는 진짜 엄청 튼튼해 보이네.
<laughs> 메쉬로 돼 있네, 메쉬.
이거는 사면이 메쉬로 되어 있어서 엄청 개방감이 있어.
메쉬 재질로. 샌드위치 왜건이네. 와, 이거는 바퀴가 약간 빅 사이즈?
차이가 이거는 메쉬가 아니고 전면이 다 천으로.
안에 덮개가 있나?
이게 덮개인가 봐.
가격 차이가 나네.
이 바다 카키색으로
구이바다다. 이야, 카키색.
나온 건데.
하드 케이스네.
괜찮다.
아, 근데 지금 할인한다. 구이바다 카키 M 사이즈. 가방이 괜찮다. 가방.
제일 많이 쓰는 게 캠핑 시작할 때.
가방. 가방이 괜찮다. 가방. 우와. 하드 케이스 가방. 와, 이걸 찍어야 되겠네. 하드 케이스 있는데?
랜턴.
3단계 불빛 조절이고, 방수가 된단다. 건전지 4개가 들어가. <laughs> 충전식이 아니고 밑에 건전지가 들어가는 거야.
건전지.
충전이 되면 더 좋을 건데.
X.
에.
<laughs>
<laughs> 그래도 좋다. 저 뒤에 홍학이 있다.
홍학 이쁘다.
홍학
이게 세트로.
와, 세트로.
네온 스탠드. 이런 거 한 개씩만 포인트로 놔둬도 괜찮은데.
두 개에 15,000원 괜찮다. 그치? 오케이. 좋았어.
제일
간단하게 쓰기 쉬운 돌스타.
저렴하게. 그래도 이름 있는 거네.
그 다음에 요거, 오, 이거 뭐야? 사각 그릴.
와.
사각 전골팬이다. 전골팬.
괜찮다. 근데 이거 하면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
여기다가 다이어트는 실패지.
<laughs>
되겠어.
아.
커피야 너무 미니미니 너무 귀엽다.
<laughs> 미니미. <laughs> 그래서 캐리백 포함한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런 가방이 들어있네.
요즘에 <laughs> 이야, 이야, 그릴을 완전
가방에 목숨 걸었네. <laughs> 근데 오! 손잡이가 저기요, 우드 핸들로 되어 있어서. 아, 난 잘못 찍힌 줄 알았다.
기름 배출이. <laughs> 가방도 엠보싱 돼 있네.
<laughs> 오, 가방.
가방에는 인덕션도 사용 가능하다.
괜찮다. 저기요. 이런 거 하나는 들고 다녀야지.
그렇지, 요리하려면 기본이지.
요리한다. <laughs> 야, 손잡이도 있다.
<laughs> 근데 가격이 너무 좋다.
그래서 불편하긴 한데, 싸긴 싸다.
10,000원도 안 하네. 부탄가스.
제일 많이 쓰는 거.
부탄가스 3,000원 할인.
3점 할인. 50리터.
아니 바로 펴지는 거잖아.
그래.
그럼 펴면 바로 펴지는 거지. 그렇지.
크게 이 정도.
응. 바스켓도 있고.
근데
응.
뚜껑이 없나 보다.
어.
50리터.
맞아.
작은 건데 나무 상판이 있어서.
응. 나무 상판 포함해서 19,980원.
나무. 이거는 62리터.
바스켓이랑.
캐리어랑 호환이 되네.
응, 요 핸드카트하고 호환이 돼서 연결이 되네. 결합이 되네. 요 위에 이렇게 결합이 돼서 한 세트네.
던져서.
이렇게.
<laughs>
<laughs> 바퀴도 3중구조. 아, 이거는 계단을 쉽게 내려갈 수도 있겠네. 바스켓 호환형. 이렇게 되네. 바스켓 호환형.
트럭처럼 진짜 많은 양을 옮길 수 있네.
150kg. 견딜 수 있고.
일명 구루마지, 구루마.
요거다. 우와, 바퀴 엄청 부드럽다.
근데
카트도 한번 쓰는 것도 괜찮지? 폴딩 카트.
장 보러 갈 때 써도 되고, 근데 깊어가지고 수납이 많이 되겠네. 자기야, 이거는 입는 blanket인데 괜찮을 것 같아.
응. 음.
그러니까 blanket을 그냥 옷으로 만든 거야. <laughs> 하나씩 입을까?
어. 어. 옷이네, 옷.
<laughs>
여기 두 개의.
어머! 손잡이도 이렇게 돼 있어, 손.
<laughs>
요즘에 우리 인센스 향 많이 피우는데 이거 세트로 5개 들어서 13,980원.
그치.
괜찮은 것 같아.
그냥 거치만 해도 방향 효과가 있으니까.
그리고 홀더가 같이 들어있어서.
여기 나무. <laughs> 돼 있네.
신속한 계산을 위해 계산 전 생수, 양봉, 맥주 박스 단위 상품을 제외한 모든 상품을 계산대 대기 중인 고객님들께서는 신속한 계산을 위하여 결제 수단 및 포인트 카드를 계산 전 생수, 양봉, 맥주 박스 단위 상품을 제외한 모든 상품을 계산대 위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산대 이용